예, 말씀은 출애굽기 30장 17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는 성경으로 129페이지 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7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오늘은 성막에 있어야 할 물건 중에 이렇게 물두멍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물두멍은 물두멍을 두는 이 성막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우리는 두 가지로 부르기도 합니다. 성막 또는 회막이라고 혼용해서 부를 때가 있는데요. 이 회막이라고 부를 때는 하나님과 백성들이 만나는 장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성막이라고 부를 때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다, 그러니까 이동식 예배 장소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결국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 이제 달라지겠죠. 오늘 나오는 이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놋으로 만든 그 일종의 세숫대야 같은 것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 용도는 제사장이 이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그리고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자신의 손과 발을 씻기 위한 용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물두멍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죄와 더러움에서 정결함으로 나아가는 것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보면 어른들이 이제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주일 아침에 되면 이렇게 다 씻고 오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의미들, 그러니까 내가 내 삶에서 있어졌던 어떤 더러운 것들을 정결함으로 깨끗하게 씻어낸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두멍은 어떤 면에서는 세례와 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지만 세례는 아니고, 세례에는 우리의 죄를 씻는다는 의미를 가진 이 세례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제물 되심을 통해서 이 세례는 완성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어쨌든 씻는다라는 의미로는 세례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제사장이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는 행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제사장이 하나님에게 드리는 이 제사를 집례하기 전에 반드시 사막의 흙과 먼지로 더럽혀진 손과 발을 깨끗이 씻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제사장의 삶에 있던 삶의 흔적을 지우고 온전히 하나님을 향해서 집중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도 주일을 맞이하기 전까지는 세상에서 삶을 열심히 살잖아요. 그러다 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런 흔적들을 가지고 있죠. 근데 주일이 되면 그 예배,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집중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 집중하고 예배에 집중하듯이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도 먼저 우리의 마음을 물과 성령으로 깨끗하게 씻어내야 하겠죠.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물두멍에 담긴 물에 대해서 우리의 온갖 더러움을 깨끗이 씻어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그분의 물과 피를 상징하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도 있습니다. 태도를 바꾸면 성공이 보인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그 책을 지은 저자가 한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신을 정결하게 유지하십시오. 이것은 우리의 몸에서 나는 냄새를 두고 하는 말이 아니라 죄에 관한 말입니다. 당신의 삶에 있는 해결되지 않은 죄를 묵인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을 파멸시키는 것은 그냥 죄가 아니라 해결되지 않은, 다시 말해 회개하지 않은 죄입니다. 해결되지 않은 죄는 자신을 도적질해가고 두려움과 패배주의적인 태도를 가지게 만들지요. 그러므로 정결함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축복하심의 흐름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정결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제 아내는 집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집이 더러워지지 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집이 더러워지지 않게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자녀가 셋이나 있기 때문입니다. 내 아내가 집을 깨끗하게 한다고 할 때 내가 의미하는 것은 비록 우리 집이 지저분해지더라도 그 상태가 그리 오래 지속되기 전에 다시 깨끗하게 청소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다시 지저분해지면 다시 곧 이전처럼 정돈이 됩니다. 우리 각자도 이렇게 해야 합니다. 비록 비틀거리고 서툴고 넘어지더라도 해결되지 않은 어떤 상황을 그냥 둬서는 안 됩니다. 그대로 방치하거나 그 상태가 지속되도록 놔두지 마십시오. 깨끗하게 정리하십시오. 우리가 해결되지 않은 죄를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태도를 발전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깨끗함을 유지하십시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정돈되지, 예를 들어서 그 죄된 삶으로 늘 이렇게 있지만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어떤 있었던 죄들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그런 과정들을 가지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들을 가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겁니다. 언젠가부터 우리가 하는 기도에는 회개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러신 것 같죠? 좀 지난번 저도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돌아보니까 많이 사라져 왔던 것 같아요. 기도회를 금요 기도를 해도 회개하라는 기도는 잘 안 해요. 그냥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이 있으면 기도하십시오. 제 자신도 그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과거에는 한 10년 전만 해도, 15년, 11년 전만 해도 회개 기도가 1번이었어요. 그게 가장 먼저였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기도의 양에 있어서 회개 기도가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언젠가부터 우리의 삶에서는 그것들이 많이 사라진다는 거죠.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우리의 삶에서 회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에서 회개 기도가 분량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우리 안에는 이 태도를 바꾸면 바뀐다고 하는 이 사람의 이야기처럼 태도를 바꾸면 성공이 보인다는 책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회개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우리 안에는 묵어있는 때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묵혀있는 죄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다르게 보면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것을 방해하게 된다는 거죠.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을 내가 깨끗하게 치우고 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좀 더 당당해지잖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때도 좀 더 당당하고 그 삶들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데, 그런 것들이 묵혀져 있을 때는 좀 어려움을 겪게 되죠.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는다는 것은요, 고대에 성행했던 그 종교 예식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행한 이유는 나에게 있는 죄를 씻어낸다는 의미와 함께 육체적인 청결을 위한 행동이었다 그래요. 이스라엘 공동체가 40년 동안 광야라는 곳에 있었잖아요. 거기에서 물을 구한다는 것은 사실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광야라는 이 지역 자체가 물이 흔한 곳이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마다 이 물을 새롭게 갈아야 되고 새로 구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어내야 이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고대의 이 종교 예식 중에 반드시 일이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청결함인데, 생각을 해보시면 광야라는 곳에서 깨끗하게 자기 몸을 유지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니까 거기에 청결함이 포함되는 겁니다. 옛날에, 그리고 또 우리 생각해 보면 옛날에는 요즘보다는, 기억나세요? 그게 웃기는 이야기지만 과자가 바닥에 떨어지면 어떻게 했어요 옛날에? 우린 그 세대잖아요. 딱 주워서 후 불고 털고 어떻게 해요? 다시 집어넣어줬죠. 또 그렇게 먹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어림없죠. 아이들이 주술라 그러면 부모님들 어떻게 해요? 밟아버려요. 못 먹게. 그죠? 달라요. 그러니까 예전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청결함이 부족했던 시대였다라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지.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상당한 수고와 노력이 뒤따라야 되는 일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도 준비하는 단계에서부터 노력과 정성을 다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레위기에 등장하는 이 제사 중에 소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레위기 2장 1절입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운 가루라는 겁니다. 곡식을 빻아서 가루를 내는 것은 쉽습니다. 그렇죠? 조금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저희 이제 외할아버지가 한의사였으니까 저희 집에는 이렇게 약을 이렇게 부수는 그게 있어요. 그럼 그걸 가지고 이렇게 갈거든요. 갈아보면 저희 외할아버지가 이제 만든 약이 있어서 그거를 이렇게 환인데 큰 건데 그걸 갈아야 돼요. 갈면 그냥은 씹히지 않아서 가는데 조금 갈면 조금 이제 입자가 굵잖아요. 갈아 보셨죠? 네. 이렇게 하면 좀 입자가 굵어요. 그 다음에 좀 많이 갈면 어떻게 돼요? 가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고와지죠. 고운 가루라는 거는요, 소리가 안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비벼도 소리가 나중에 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정말 미세하게 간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상당한 수고와 노력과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그래서 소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렇게 해서 매일 하나님에게 드리는 예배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드리는 우리의 예배 자세를 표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물두멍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드리는 예배는 반드시 예수님을 믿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삶이 포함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리는 믿음의 삶이 우리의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물두멍에서는 반드시 손발을 씻고 하나님에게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정결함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온갖 죄로 더럽혀져 있던 우리의 몸과 영혼을 예수님의 보혈로 매일매일 정결하게 씻어내셔야 됩니다. 그것이 회개잖아요. 회개의 시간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실 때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지만 그건 분명하시잖아요. 그죠? 분명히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이 있다는 거죠. 너의 마음이, 너의 삶이 정결함을 유지하라는 거죠. 정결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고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내 삶 가운데 있어졌던 혹시 더러운 흔적들이나 이런 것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십시오. 사람에게 얘기할 수 없는 것들이 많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오늘은 회개의 시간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는 그런 시간들이 여러분의 삶에 펼쳐지고 또 그 은혜들을 여러분의 삶 현장에서 나누며 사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늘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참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는 주님, 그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또 삶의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 해결되지 않았던 그런 죄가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는 시간들을 우리가 가지고자 합니다. 주님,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정결함을 받은 다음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